이런 거 한번 걸리면 끝장납니다. 여기서 이제 1억이 여기 오니까 이제 1,100만 원이 됐어. 단 2시간 만에. 만약에 이 코인을 숏치면 어떻게 될까요? 나 미래에서 왔어. 저 코인이 마이너스 90% 갈 줄 알았어. 진짜 전재산 팬티까지 다 팔아서 숏침. 어떻게 될까요? 중간에 강제 청산이 됩니다. 코인에는 빚이라는 개념이 없어서 내 반대 포지션에 사람이 없으면 돈을 못 챙겨주니까 강제로 종료시킵니다. 해외 선물 같은 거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뭐 100만 원으로 숏 쳤는데 계속 뭐 올라. 그럼 여러분들 그 잔고가 마이너스 막 1억도 됩니다. 이론적으로. 근데 코인은 어때요? 내가 가진 돈 없으면 그냥 강제 청산 끝. 빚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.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? 내가 돈 많이 넣으면 남 좋은 일 하는 거야. 그래서 결국 우리가 코인 할 때 뭐 해야 되냐? 크로스 마진이 아니라 격리, 차가 아니라 격리를 해야 된다. 그냥 딱 넣은 돈만 나가게 해야 되는 거고, 내가 교차하는 거는 내 스스로 빚을 만들어 주겠다. 세력 입에 돈 넣어주겠다. 이거랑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무조건 격리를 해야 됩니다. 딱 내가 넣은 돈만 나가게.